박수! 자, 한 오, 한 오, 시연아, 한 옥타브 높여서 다시 한번 쳐보세요. 여기서 시작해보세요. 시, 시, 시작. 훨씬 낫죠? 박수! 계속해. 괜찮아. 아니, 바이올린 플룻 계속 하세요. 예뻐요, 소리. 박수! 잘했습니다. 박수! 잘했어. 괜찮아. 잘했습니다. 박수! 자, 여러분, 채빈이 쑥스러우니까 같이 해주세요. 아니면 박수라도 쳐주세요. 채빈이 계속해. 너의 예술 세계를 펼쳐.
<laughs> 자, 얘들아, 박수 쳐주세요, 박수. 박수! 끝! 박수! 오.
이거 손 좀 내리면 좋을 텐데.
잘했습니다.
좀 내리면 좋겠다.
박수! 미, 솔, 솔, 파, 미, 레, 도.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솔, 파. 레, 파, 파, 미, 레, 파, 파, 미, 레, 파, 미. 도, 도, 미, 솔, 도. 라, 솔, 솔, 라, 솔. 미, 솔, 솔, 파. 박수! 아, 잘했어.
레미소미는 못하면 어떡해요?
아, 여기 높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사랑해요. 얘들아, 같이 불러주자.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잘했습니다. 박수.
준비해라 오월, 대답해라 오월, 출격하라 오월. 우리는 디디딩 여기는 디디딩 너무 좋아. 무서운 게 불가능한 분명히 역할이 되고 용기를 지경하는 고 어두운 그림자에 가서 비밀을 가리고
차라리 박수를 쳐줘, 얘들아. 박수를 이렇게 박자에 맞춰 치면 돼. 춤은 언제 춰요? <laughs> 아, 계속해요. 아, 계속해요. <laughs> 아니, 계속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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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로폰 좋았어요.
아린이가 이거 알려줬어요.
<laughs> 자, 얘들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아, 심... 시작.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흰 눈이 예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모르겠어. 오늘 내가 매그총을 살 거야. 매그총을 사려면 이천 원이 필요하단 말이야. 가방에 털어보면 이천 원이 그걸 보고 해야 돼. 버스에서 천 원 사버렸어. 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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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삼천 원 바꿔서 Help me, help me, 나 help me 도와줘요, 도와줘요 친구. 나 help me, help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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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Let's your turn. Help me.
얘들 우리 같이 help me 하는 거야. 시작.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너무 이게 너무 작아요.
오, 뭐가요?
아, 이게 너무 제일 작아요.
내가 생각했던 거는 막 무슨 엄청 큰 무대에서 뭐 막 랩하고 그리고 나
무슨 소리야?
<laughs> 자, 얘들 어쨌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했습니다. 멋있었어요. 얘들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짜 멋있다. 어, 이루의 새로운 모습이네요. 박수! 잘했습니다.
사랑해. 너 완벽하다고 했어.
왜? 어. 뭐 나 모모랜드인 줄 알았네.
야, 모모랜드 기분이냐?
너 말하는데 되게 열심히.
<laughs> 아유, 잘한다.
이게 정광자 중독됐네.
Yes, sir, yes. 노래 아는 사람 같이 부르자.
나예.
Sir, yes.
우리 저거 영어 선생님이.
Yes, sir, yes.